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일월 삼일 토요일입니다.
일월 삼일 한국일보에는 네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번에는 이혜훈, 보좌진 갑질 이들뿐이겠나. 두 번째 제목은 중국 압박 속 대통령 첫방 중 북핵 서해 양국 현안 해결을. 세 번째 제목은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, 월북몰이 항소 적절하다. 네 번째 제목은 지도부가 뭉갠 김병기 공천비리 의혹, 민주당 성역, 시험대.
일월 삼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 이달 결정, 거대 직역 집단 눈치 보는 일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기초연금 수급자 가파른 증가세, 기준 강화 시급하다. 세 번째 제목은 병오년 최대 화두는 에이아이 전환 속도전, 우리 경제 명운 걸렸다.
일월 삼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나라 안팎서 표현의 자유훼손, 정통망법 다시 수계 개정해야. 두 번째 제목은 합계 출산율 반등, 인구 순풍 불게 할 조직 예산 정책 짜야.
일월 삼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개정 정통망법 비판한 미, 무리한 입법이 통상 리스크도 키우나.
일월 삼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국회의원 특권 위식, 이대로는 곤란하다.
일월 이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새해 수출, 정부는 통상외교, 기업은 지역 다변화 관건. 두 번째 제목은 허위 조작 정보근절법, 검열 통상마찰 우려 해소해야.
일월 삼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오세훈의 뒤늦은 계엄 전련 요구, 이마저도 뭉개는 국민의힘. 두 번째 제목은 통상 이슈로 번진 개정 정통망법, 후속 조처로 우려점 보완해야.
일월 삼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physical 에이아이 전쟁 뜨거운데 규제 장벽에 갇힌 K 휴머노이드. 두 번째 제목은 재경부 기획처 체제로 경제 운전대 흔들려선 안 돼.
세 번째 제목은 국가 대도약 원년 성패는 통합과 개혁에 달렸다.
일월 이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통상 갈등 역풍도 부른 졸속 정통망법, 시정 나설 때. 두 번째 제목은 여공천 미스터리 점입가경, 달고도 뭉갠 손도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차가운 민심 재확인 국힘, 장체제로 판세 반전 가능할까.
일월 삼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세 사기 피해 삼만 육천 명. 삶이 멈춘 고통 외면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문제 의원들 눈속임 탈당 제명. 꼼수 막을 입법 강화. 세 번째 제목은 올해 케이자형 양극화 성장, 서민 중기 환파 막는 게 정부 할 일.
일월 삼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시험대에 오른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외교.
일월 삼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언론 재갈 물리려다 통상 갈등까지 불렀다. 두 번째 제목은 이혜훈 후보자 하루라도 빨리 물러나야 한다. 세 번째 제목은 민주당 공천 돈거래 의혹 눈덩이, 윗선 숨은 손 특검해야.
일월 삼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여당서 터져 나온 공천헌금 의혹, 빙산의 일각 아닌가. 두 번째 제목은 중일 충돌 속 중국 먼저 가는 이, 시험대 오른 실용외교. 세 번째 제목은 정규직 전환 지원금 재개, 실패한 정책, 반복은 안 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